향기보다 냄새라는 말을 더 좋아한다. 인간미가 깃든 그 말은 예쁜 것은 물론이고 더럽고 흉한 것까지 모두 포함하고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더욱 극적인 느낌이 든다. 냄새는 생활에 가깝다. 편안하고 생생하다. 이미 세상에 있던 많은 냄새가 내 삶에 숨어 있었다. 산다는 것은 냄새를 수집하는 일과 같은 일인지도 모른다. 냄새를 맡는다는 것은 기억한다는 것과 같은 의미였다. 불어오는 바람에 실려있던 냄새 하나면 어떤 날들이 들이닥치듯 그대로 소환됐다. 책 읽는 다락방의 제이입니다. 우리가 해외여행을 좋아하는 이유는 뭘까요? 익숙함에서 벗어난 새로움과 호기심, 피부색도 말도 다른 이국 땅에서 존재감 없는 현실이 주는 자유로움, 국내에서 보지 못한 새로운 풍경, 야외 광장에서 즐기는 커피의 맛, 이런저런 이유가 있겠지만 이 즐거움을 여행하는 내내 느끼기란 쉽지 않습니다. 난 현지 음식이 더 입에 맞아 했던 사람도 며칠 못 가서 한국 식당을 찾아 두리번거리게 되고 낯설미 주는 설레임과 긴장감은 어느덧 답답함으로 느껴지기 시작하죠. 어쩌면 여행이란 돌아올 집이란 뒷배를 믿고 바람난 가슴을 식히고 돌아오는 여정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돌아올 곳이 없다면 여행은 더 이상 여행이 아니겠죠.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김영사에서 펴낸 미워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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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 없이인데요. 심수봉 씨가 부른 백만송이 장미란 노래의 후렴구가 떠오르죠. 이 책의 저자인 유지혜 작가는 쉬운 천국이란 여행 에세이로 베스트셀러 작가 반열에 오르면서 엠지세대 문학 아이콘으로 자리 잡은 작가로 이 책은 타국에서의 삶을 더 즐겨했던 그녀가 영국 여행을 마지막으로 국경 밖의 세계와 멀어지면서 자신의 내면과 지나온 시간들을 반추하며 만나고 깨달은 사랑과 동경에 관한 이야기들입니다. 나는 언제나 바깥에서 사랑을 기대하고 찾았으나 그것들은 내가 태어난 이곳에서 아무것도 아닌 장소와 시간, 사람들 속에서 나를 기다리고 있었다. 그것들은 나와 가까운 사랑이자 허무하게 아름다운 사랑이며 계속 발견되는 사랑이었고 평범한 척 숨어있던 사랑이었다.
사랑은 우리의 삶에서 제일 중요하다. 그리고 사랑은 늘 충분하다. 더 이상 여행을 바라지 않는다. 내게는 충분한 사랑이 있기에. 사랑이 곧 여행이다. 나는 이제 어디서든 여행할 수 있다. 사랑의 안전지대를 넘어. 저자가 이 책을 펴내면서 쓴 글의 일부인데요. 집에 머물면서 지나온 기억들, 쌓아두기만 했던 어느 시간들을 찬찬히 들여다보게 되었고, 그것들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사랑을 되찾아가면서 삶과 여행의 의미를 다시 바라보게 된 거죠. 그럼 그녀 이야기를 좀 더 들어보실까요? 가을만의 자태. 가을이 올 것이다. 나는 언젠가 어릴 적에 가을이면 사람들이 더 조용하고 더 현명해 보인다던 아버지의 말씀을 기억하고 있다. 아모스 오즈, 나의 미카엘 중. 가을이다. 나는 이 계절이 너무 흡족한 나머지 신이 계절을 만들었을 때를 상상해 본다. 아마 그는 가을을 짓는 시점에 가장 평화로운 상태였으리라. 그가 가을을 지은 날은 나쁜 이별이나 대학 합격 같은 큰 이벤트가 없는, 그 어떤 걱정이나 고민도 없는 보통의 날이었으리라. 그래서인지 가을은 부산을 떨지 않는다. 낙엽, 노을, 바람으로 낭만적인 분위기만 조성해주고 뒤로 빠진다. 눈치 있는 계절이다. 나의 생각은 그것들을 배경으로 주인공이 된다. 이맘때는 선선한 바람이 불어와 땀에 젖을 일도 두꺼운 외투를 걸쳐야 할 일도 없다. 가을날에는 우아한 상쾌함만이 있다. 차분해진 날씨만큼 우리는 어떤 생각도 가공할 수 있는 어른이 되어볼 수 있다. 하지만 가을은 빨리 사라진다. 어떤 것도 책임지지 않는 홀연함으로. 되바라지게 더운 여름과 되바라지게 추운 겨울. 한 해의 시작이라는 타이틀을 얻은 봄은 자기 몫의 여운을 꽤 챙겨가는 데 반해 가을은 그 정취를 느끼기도 전에 스르륵 사라진다. 그래서 우리는 그 어떤 때보다 더욱 심혈을 기울여 우리에게 주어진 찰나의 가을을 붙잡아야 한다.
벌써부터 애가 탔다. 끝나지 않을 것 같은 무더운 여름을 마스크 안에서 꾸역꾸역 보낸 다음 가을의 환상적인 날씨를 마주했을 때부터 불안에 시달렸다. 창문 밖으로 가을이 지나가 버릴 것만 같았다. 바깥의 가을날은 위험하다는 누명을 썼다. 일상은 상상 속의 목적지가 되어버린 지 오래였다. 나는 온종일 집에 머물며 베란다 창문을 여닫는 것으로 가을을 맞았다. 그러다 가을이 그 어떤 오명도 쓰고 있지 않았을 때 무엇을 하며 시간을 보냈는지 떠올려 보기로 했다. 가을이면 꼭 어딘가로 떠나와 있었다. 두 번의 뉴욕 여행 모두 이맘때였다. 그때 함께했던 친구 하나는 아직도 하루에 한두 번씩 그 시절 뉴욕 이야기를 한다. 에스프레소처럼 꾹꾹 눌러 담아내린 그때의 가을은 그 농도가 너무 진해서 한참 동안 펼쳐보아도 부족함이 없다. 여전히 반갑도록 쓰고 떨다. 지금은 베를린에 살고 있는 그 친구는 살고 있는 곳이 이제 막 완연한 가을에 접어들었다며 언제나처럼 뉴욕 이야기를 늘어놓는다. 오늘 아침에 잠들 때 또 뉴욕 생각이 나는 거야. 찬 공기가 느껴졌던 그 숙소가 너무 생생하게 기억났어. 여름옷을 입어도 되고 긴 옷을 입어도 되는 그 선선함. 그 맨하튼 공기를 너무 잊기 싫어. 잔상이 남는 여행은 뉴욕밖에 없는 것 같아. 잔상이 남는 여행을 만드는데 계절이 차지하는 부분은 얼마나 될까? 그 선선한 바람이 아니었다면, 어떤 옷을 걸쳐도 되는 가을만의 애매함이 아니었다면 우리가 그만큼이나 잊지 못하는 여행으로 기억할 수 있었을까? 가을바람에 차분하게 흩날리는 머리칼, 우수에 젖은 얼굴로 바라보는 강의 풍경, 언제나 생경하게 다가오는 저녁 공기의 움직임, 그리고 살아있다고 느끼게 하는 모든 것. 이례적인 지금의 가을, 나는 끝없이 상상한다. 사람들이 바글거리는 단풍놀이, 건조한 실내 영화관, 인파로 북적이는 서점, 운동회, 음악보다 술잔이 더 많은 재즈 페스티벌에 있는 내 모습을.
일상이 몽상이 되어버린 올해 같은 가을에 딱 한 권의 소설만 읽을 수 있다면 망설임 없이 아모스 오즈의 나의 미카엘을 집을 것이다. 탁하고 짙은 소설 자체의 분위기도 가을과 무척 잘 어울리지만 이토록 예민하고 깊은, 특히나 가을다운 소설을 본 적이 없다. 이 책을 이스라엘의 국민소설이라거나 고독과 절망에서 비롯되는 현대인의 결핍을 포착했다와 같은 어려운 말로 소개하고 싶은 마음은 없다. 그저 주인공 여자가 미카엘이란 한 남자를 만나 사랑에 빠지고 완벽한 가정을 이루었지만 단조로운 일상을 참지 못해 상상의 세계로 도망치는 이야기를 담고 있다. 그가 일상에 갇혀있는 상황은 지금의 우리와 크게 다르지 않아서 작은 위로마저 전해진다. 책 속의 주인공은 우울하다. 마음이 텅 비어있다. 그는 다른 것을 원하고 다른 곳으로 가고 싶어 한다. 그의 삶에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무미건조한 현재의 자신의 싫증을 낸다. 마음을 움직일 사건 하나 없이 일상은 같은 음과 박자만 반복한다. 평화는 평화가 아니라 따분함 속의 지속이었다. 그런 그의 유일한 할 일은 상상이다. 그는 몽상으로 권태의 시간을 채운다. 혼자 방 안에서 움직이지도 않고 빠져드는 상상이지만 그것의 성질은 결코 나른하지 않다. 그의 상상은 격렬하고 적극적이며 가슴 저리도록 생생하다. 상상 속에선 다양한 존재들의 익살맞은 말썽이 계속되고 그는 주도적으로 모든 일을 처리하는 전사가 된다. 그러나 상상이 끝나면 다시 제자리다. 그는 언제까지나 꿈이 가정에 머물며 무엇도 이루어지지 않는 무색무취의 일상에서 끝내 이런 말을 뱉는다. 실제로 일어난다면. 그리고 이어 말한다. 짐을 싸고 준비하고 연습하고. 여행은 언제 시작되나요, 미카엘? 나는 기다리고 기다리는데 지쳐버렸어요. 이것은 내가 하고 싶은 말이다. 정확히 우리가 하고 싶어 했던 말이다. 여행은 언제 시작되나요?
그 어느 때보다 변화없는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다. 우리는 그처럼 상상 속에 산 지 꽤 오래되었다. 하필 한 해 중 가장 아름다운 이 시기에도 절망적인 상황은 계속되고 있다. 하지만 어쩔 수가 없다. 똑같은 상황을 겪고 있는 서로가 연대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이다. 이 슬픔이, 이 애달픈 권태가 꼭 나만의 것이 아니라는 사실보다 더 큰 위로는 없을 것이다. 그러므로 나는 연대한다. 이 소설의 주인공과 외출을 자제하고 가을을 잃은 전 세계의 모든 사람들, 그리고 지금 이 글을 읽으며 여행과 유학과 약속을 떠올리는 서글픈 그대들과 연대한다. 언젠가 우리는 가을을 되찾을 것이다. 무엇도 덧대지 않은 얼굴로 거리에서 만나게 될 것이다. 그러면 우리는 지금의 가을을 기억하며 기뻐할 것이다. 폭발적으로 목청 높여 키득거릴 것이다. 다행히도 가을은 다시 돌아온다. 수십 번 다시 주어질 기회가 있다. 얼마나 다행인지 모른다. 진짜 시들은 달아나지. 나에겐 나쁜 습관이 하나 있었다. 바로 느끼기 전에 먼저 소유하려는 습관이다. 사진 찍기가 모두의 일상이 되면서 나는 어떤 아름다운 것을 볼 때마다 조바심을 냈다. 처음에는 이색적인 풍경을 보고 그랬고 그 후로는 점점 일상의 모든 것을 보며 불안해했다. 편집된 아름다움이 전시되어 각광받는 세상에서 나도 사진이 필요했다. 사진은 순간을 기념하는 도구로 예전엔 중요한 날에나 간간히 쓰였다. 하지만 요즘은 미술관에서, 콘서트장에서, 여행지에서, 거리에서 모두가 스마트폰을 들고 찍는다. 아름다운 것을 그 자체로 감상한다기보다 그것을 감상하는 나의 취향과 고상함을 알리는 것이 당연한 시대다. 사람들은 흘려보내는 법을 잊은 듯했다. 최악은 사진을 찍으며 누군가를 기다리게 하는 거였다. 정확히 말하자면 서로를 기다리게 했다. 서로가 원하는 포즈로 서로가 원하는 구도를 담기 위해서 많은 시간을 허비했다. 그 모든 착오를 추억이라고 하기엔 너무 고달픈 비하인드 씬이었다.
순간을 포착하려는 지독한 시도는 그 반짝이는 순간을 연장하는 것이 아니라 가지고 있던 고유한 매력마저 없애버렸다. 행복은 낚아채 자랑하려는 순간 멎어버렸다. 나를 둘러싼 세계의 특별함을 공유하려는 시대. 그 프레임 안에서 우리의 모습은 완벽하다. 타인을 의식한 행복이 어디까지가 가짜이고 어디까지가 진실일지 자주 생각했다. 언젠가부터 나는 습관적인 사진 찍기를 포기했다. 나 혼자 뒤처져 무언가를 놓칠까 불안했지만 불안하면 불안한 대로 순간 속에 머물렀다. 찍어서 소유하는 것보다 보는 그 자체에 집중하기로 했다. 어떤 야경과 어떤 울음, 어떤 시간들. 더 잘 보고 더 잘 기억하기. 찍히지 않고 공유되지 않는 순간순간이 모여 삶은 더욱 비밀스러워졌다. 순간이 저문 후에도 나의 기억 속에 그 비밀들은 선명히 남았다. 좋아하는 영화 월터의 상상은 현실이 된다에 이런 장면이 있다. 영화 속 유명 사진작가는 히말라야 산맥에서 그토록 기다리던 희귀종인 눈꽃 표범을 찾아냈지만 사진을 찍지 않는다. 의아해하는 동행인에게 그는 이렇게 말한다. 아름다운 것들은 관심을 바라지 않지. 어떤 때는 안 찍어. 아름다운 순간을 보면 카메라로 방해하고 싶지 않아. 그저 그 순간 속에 머물고 싶지. 에밀리 디킨슨의 글은 아름다운 것들의 태도를 대변한다. 그의 시 중에 이런 글이 있다. 여름 하늘을 보는 것은 시. 하지만 책에는 결코 실리지 않는다. 진짜 시들은 달아난다. 많은 시들이, 많은 순간들이 내 앞에서 달아났다. 책에도 앨범에도 실리지 않고 주목을 바라지 않은 채. 나는 뒤쫓지 않았다. 그들이 잠시 나타났다가 사라지는 것을 바라보기만 했다. 신발 주머니를 무릎으로 튕기며 지나가는 초등학생. 아스팔트 벽돌 사이에 핀 민들레. 길고양이. 매일 아침에 해. 촌스러운 그릇에 담긴 할머니의 어떤 찌개. 사랑하는 사람의 하품. 계절. 나만 아는 나의 노력들. 우리만 기억하는 그 시절의 농담들. 진정 자연처럼 아름다운 것들.
눈에만 살며시 담아본다. 방해하지 않고 소리내지 않고. 그것은 주목을 바라지 않는 것들의 아름다움을 인정하는 일이다. 나중에 꺼내볼 마음까지도 그 순간에 다 쏟아버리는 것이다. 나는 때때로를 놓침에 기뻐한다. 그리고 실감한다. 가장 아름다운 순간들은 기록되지 않았음을. 잠든 얼굴은 미워하기 어렵다. 잠은 매일 찾아오는 밤의 설렘이다. 눈이 감겨오면 그때부터가 설렘의 시작이다. 침대에 몸을 누이면 오직 이불 속에서만 허락되는 넉넉한 안심이 우리를 환영한다. 우리는 스르르 잠에 빠진다. 졸음에 항복한 어느 순간 잠으로 미끄러진다. 누군가 곁에 있을 때 드는 잠은 혼자 잘 때보다 더 달콤하다. 상대가 깨어있을 때 나만 혼자 드는 잠. 주변 환경과 거리감이 생기면 잠의 성질이 더 강조된다. 그것은 어쩐지 더 푸근하고 아늑하다. 나는 혼자 잠들어 있는 그 순간이 너무 좋아서 그 순간을 최대한 연장하려고 했던 적도 있다. 친구가 이불을 덮어주려고 가까이 오는 걸 느끼면서도 깨어있는 티를 내지 않았다. 자는 이에게 쏟아지는 조용한 배려와 사랑을 더 느껴보려고 계속 자는 척을 했다. 남이 잠든 모습을 바라보는 것도 내가 잠들어 있는 순간만큼 좋다. 잠든 그 순간은 누구나 두 배는 더 사랑스러워 보이기 때문이다. 그 모습은 깨어있을 때보다 순수하다. 아무리 고약한 사람이라도 자고 있는 그 순간만큼은 악의가 없어져 버린다. 잠은 인간을 인간다운 모습으로 복귀시킨다. 우리의 삶 중 가장 무력하며 가장 자연스러운 시간. 애씀을 잠시 쉬는 시간. 약간 벌어진 입, 풀어진 근육, 꾸며내지 않은 진실한 모든 것만이 드러나는 시간. 하물며 사랑하는 이의 잠든 모습이란 말할 것도 없다. 그 순간을 지켜보는 것은 황홀하기까지 하다. 연인이 서로에게 보여줄 수 있는 마지막 모습은 자는 모습이다.
잠은 깊은 관계를 증명하는 신뢰의 표현이다. 사랑을 할 때 내 곁에서 잠든 연인의 얼굴을 보면 사랑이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것 같았다. 나는 졸음을 참아가며 상대의 자는 모습을 바라보기도 했다. 숨소리를 죽인 채 이어지는 새벽의 관찰. 그것은 복합적인 감정이었다. 한 사람의 삶이 입체적인 만큼 애틋함, 안쓰러움, 기특함 같은 감정이 모여 얼굴 위에 드리워졌다. 평화로웠지만 자는 모습은 조금씩 슬프고 짠했다. 잠은 삶의 뒷모습을 드러내게 했다. 애쓰지 않지만 가장 많은 표정이 보이는 것 같았다. 잠은 상대의 강점보다 약점을 드러내게 해 마음을 저리게 했다. 나는 그 나약함이 좋았다. 잠으로 떠난 모습 앞에 숨어 내가 몰랐던 그의 사연을 구경하던 밤. 그 사람을 몰래 이해하게 되던 밤. 이상하게 눈앞에 있는 사람을 그리워하게 되던 밤. 사랑은 아무 말도 오가지 않을 때 더 활짝 피는 경우가 있다. 나는 대화와 표정으로 감정을 드러내는 낮의 시간보다 상대방이 잠들어 있을 때 사랑을 더 강하게 느꼈다. 잠은 마음을 확인하는 공백이었다. 진짜 사랑은 말이 없었고 자는 얼굴을 바라볼 때 내 사랑은 가장 시끄러웠다. 작가는 여행은 창문을 만드는 일이라고 말합니다. 내 안에 갇혀 있을 때도 밖을 볼 수 있게, 걸음 없이도 걸을 수 있게 하고 눈을 감았을 때도 보이는 경치를 만들기 위한 작업이 여행이라고요. 꼭 물 건너가는 낯선 곳이 아니더라도 우리나라 구석구석에도 아름다운 곳이 참 많습니다. 여행은 아름다운 풍광을 보고 여전히 가슴이 떨릴 때 가야 합니다. 미루고 미루다 다리가 떨릴 때는 정작 가고 싶어도 못 갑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